안녕하세요, 박카스입니다. 오늘은 평정저수지에 와 있습니다. 빅베이트, 노싱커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쌈박하게 포인트만 쳐가지고 과연 고기가 나오는지 탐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빅베이트를 물어줄 녀석이 있을지 기대를 가지고 갑니다. 여기를 다시 온 이유는요, 여기 포인트로 온 이유는 여기서 O자 나왔어요. 사진에 보이는, 시간도 다 됐다. O자 나왔는데 그날 그냥 테스트차 몇 번 던지게 따라오는지 확인하려고 몇 번 던지다가 O자 잡은 거라서요. 그때 카메라 안 켜고 가가지고 오늘 혹시나 또 나올까 싶어서 와봤습니다. Nice! <laughs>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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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Nice! <laughs> 가만 있어봐. 가만 있어봐. 흔들지마, 흔들지마. 흔들지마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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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다고. 입, 입. 아, 아, 아. 나이스! 예! 40 정도 돼 보이네요. 얘는요, <laughs> 처음엔 얘가 입질을 툭 한지 몰랐어요. 그건 모르고, 우와, 이거 연장 안 갖고 왔는데 큰일 났다. 에이, 잠깐만 있어봐.
등하고 이렇게 같이 박혔거든요. 원래 근데 입질을 했어요. 입질을 했는데 가져가지는 않고 입질만 옆으로 이렇게 퉁 하고 가만히 있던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훅 세트 한 건데, 와, 쭉 하고 가져가는 그런 입질은 아니었습니다. 그래도 미르를 물고 나온 40cm급 배스입니다. 자, 마무리 하겠습니다. 빅베이트 가지고 오늘 잡고 싶었는데 한 마리의 배스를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. 아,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일단 사이즈도 준수합니다. 40 정도 준수한 사이즈의 배스를 한 마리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. 빅베이트 낚시 아직 시작 안 하셨다면 한번 해보세요. 아, 재밌어요. 이거 은근 중독성 있습니다. 한 방을 노리는 거 아니냐 막 이러시는데, 아, 맞습니다. 한 방 노리는 거예요. 이걸로 런커 한 마리 딱 잡으면, 아, 진짜 기분 좋습니다. 근데 그 외에 영상이 안 담겨가지고 오늘 영상을 찍으러 다시 한번 와봤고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물가에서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! 고!